1억 3,800, 약 1억 4천이 나옵니다. 1억 7천 빼기 1억 4천 하면 3천만 원 주고 이 땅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머지 집은 다 분양해갖고 없어진다 하더라도 3천만 원에 340평짜리 건물 3개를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구입한다는 성공적인 전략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매대왕입니다. 오늘도 추천 경매 물건을 제가 하나 갖고 나왔는데요. 아주 신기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가엄리 602-45번지 외 2필지입니다. 총 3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물건 종별은 임야인데요. 3필지 모두가 임야인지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적은 2648평방미터 801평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조금 이상한 말이 적혀 있는데요. 건물은 없는 것 같고 토지가 지분 매각이랍니다. 토지가 지분 매각. 지분 매각에 있어서는 조금 뒤처리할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가면 감정가는 5억 600, 그리고 최저가는 한 번, 두 번, 세 번 유찰돼 갖고 1억 7,300만 원입니다. 자, 일단 물건을 보기 전에 감정가가 얼마에 나왔으며 최저가가 얼마에 나왔는지를 단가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열어서요. 자, 5억 600. 저거는 뒷자리 뺄게요. 여기 8평이 좀 익숙하니까 5억 600. 이런 일이. 자, 63만원 돈에 나왔는데요. 63만원 돈에 나왔는데, 지금 최저가를 계산해 보니까 801평으로 하니까 21만원이네요. 60만원하고 20만원. 자, 유찰이 여러 번 된 이유라는 건 첫 번째로는 감정가가 너무 비싸게 나오지 않았는가, 아니면 지금 현재 상태로만 봐서는 지분 매각에 있어서 사람들이 좀 꺼려하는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자, 내려보면 위치를 봐야 되는데요. 이 사진을 이렇게 눌러보면 자, 요 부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해보면 여기 패키지 마을이라는 마을이 있고, 여기 지금 아무래도 전원주택지를 개발하고 있는 모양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겨먹은 땅인데요. 자, 한번 더 내려보면 세 필지가 나옵니다. 가엄리 602-45, 가엄리 602-47, 가엄리 602-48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602-45번지는 지분이네요. 1800평방미터 중 약 1257, 368평이 지분이면서 현황이 도로네요. 자, 요거는 92평인데요. 요것 또한 면적이 지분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지분이 아닌 건 맨 마지막 필지인 죄송합니다. 602-48번지 340평이 지분이 아닙니다. 아, 좀 낌새가 꺼림칙한데요. 내려보면 뭐 허가를 듣겠다는 얘기도 있고, 현황 도로로서 수익 가능하다는 얘기도 있고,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존재합니다. 권리분석을 보면 토지기 때문에 임차인은 없는 것 같고, 자, 1순위가 근저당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건 다 말소됨으로 문제는 없을 듯 보입니다. 하지만 권리분석상의 문제가 아니라 이 지분이나 도로로 쓰고 있는 부분, 허가를 냈다는 부분 등이 좀 궁금한 사항이고 또한 유찰이 많이 되는 주의사항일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찍어온 영상을 잠깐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현장에 막상 가보니, 자, 이런 땅입니다. 우리 직원하고 우리 굿프렌드 원장님도 직접 가셨는데요. 자, 이거는 이 땅을 표기한다기보다는 이 주변의 이제 분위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와 같이 전원주택과 전원주택지가 조성되어 있는 동네다. 집도 새 거고 괜찮아 보이네요. 그렇다면 이 동네에 전원주택 부지의 시세를 알면 이 부동산을 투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텐데요. 여기서 잠깐 중단하고 더 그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지도를 이렇게 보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입니다. 그러면 감정평가상의 이 토지 나온 부분하고 지금 보시면 이 디귿자 이게 못생긴 이 땅인 것 같은데 이걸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자, 경매 나온 땅은 이 빨간 부분이 전부거든요. 아까 말한 요 디귿자 부분하고 그리고 요 밑에 보이시나요? 지금 이 지도에는 번지가 하나밖에 표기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 다시 경매지를 보면 602-45번지는 이 길다란 디귿자 모양의 형태, 즉 지분이고요. 여기서 표시되면 이 길다란 디귿자 형태의 토지고요. 자, 두 번째 보면 602-47, 이거 바로 쳐볼까요? 47 치면 이제 슬슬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 디귿자 모양이 아닌 이 부분, 이 부분. 자, 여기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또한 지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602, 602-48. 자, 아시겠습니까? 이 부분. 그래서 지분이 아닌 부분은 이 부분. 맨 마지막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이고 나머지는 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형태를 보아하니 지분으로 되어 있는 건 도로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나머지 남아있는 348평 요것만 이제 주택지를 이렇게 잘라서 약 100평씩 잘라서 이렇게 짓거나 분양하면 괜찮을 것 같은 땅입니다. 자, 이제 유찰된 이유를 이제 슬슬 아실 겁니다. 무슨 얘기냐? 801평이지만 전부는 사실은 나머지는 모조리 다 도로고 801평 중 이 602-48번지인 340평만 쓸 수 있는 땅이다. 이것 때문에 이 지분이면서도 도로인 이 부지를 감정을 했기에 감정가는 굉장히 높았으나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이제 21만원이 아니라 이 도로를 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부동산의 유찰 이유, 싸진 이유, 일반인들이 덤벼들지 않는 이유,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road view를 보면 우리 땅이 어딘지 정확히 아셔야 되니까 여기를 찍습니다.
찍으면 이렇게 돌아보면 이 집 있죠? 여기 있는 집 밑에 있는 이 지금 포크레인이 올라와 있는 이 땅, 이게 온전히 지분이 아닌 340평이 안쪽으로 길게 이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쭉 이어지는 이 도로 있죠? 이 도로가 이 디귿자 형태로 안쪽까지 다 지분으로 경매가 나온 거고요. 좀만 내려오면 포크레인에 있는 이 밑에 있는 이 땅, 이것도 도로처럼 앞으로 쓸 땅 같은데 요것 또한 지분으로 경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는 801평 중 이제 340평만 온전히 주택지로 쓸 수 있는 거고, 한 세 채 짓겠네요. 세 채 정도 짓겠고, 나머지는 도로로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네이버는 2017년에 촬영, 12월에 촬영한 건데요. 아까 제가 이 영상을 보니까 몇 개월 사이에 거의 1년 됐네요. 1년 사이에 건물이 많이 완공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동네가요, 아무리 안 줘도 한 돈 100만 원은 줘야 되거든요. 돈 100만 원은 줘야 되는 그런 땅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지금까지가 이 서류상에 나와 있는 것을 분석했고, 그리고 유찰이 많이 되는 이유를 우리가 판단했다면, 이제부터는 이게 돈이 될 것이냐를 우리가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경매를 배우는 이유는, 경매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경매를 할 줄 알아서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경매로 돈을 벌기 위해서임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돈이 되느냐? 일단 아주 단순하게 1억 7,300만 원에 이 도로 전부를 빼고 340평만 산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버릴 거야. 602-48번지만 내가 구입할 거야. 이런 쿨한 마음을 갖고 계산 한번 해볼게요. 340, 몇 평, 정확히 몇 평이었죠? 340평이네요. <laughs> 자, 50만원입니다. 50만원. 자, 제가 좀 전에 돈 100만원 하는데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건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입찰하실 분들은 당연히 이 부동산, 이 인근 부동산의 주택지, 전원주택 가격을 물어보셔야 되지만, 뭐 제 의견이나 제가 조사한 게 큰 오차 범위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340평만 산다고 생각해도 반값보다 조금 더 비싼 거 아닙니까? 100만원이라고 쳤을 때 50만 8천원이니까 반값이지 뭐. 반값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602번, 602-45번지와 602-47번지를 모두 버린다고 하더라도 주택을 3개 정도 지을 수 있을 만한 부지가 나와준다. 그게 평당 50만원이라는 건 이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이 도로 부분은 지목이 임야네요. 이 디귿자로 가장 큰 도로 쪽도 임야고, 이 우리 땅으로 연결되는 이 부분도 임야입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여드리자면, 자, 340평짜리 요게 요 땅이고요. 그리고 제일 큰 지분의 도로가 이거고, 그리고 요것도 도로로 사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 도로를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벌 수는 없을까요? 자, 제가 100%는 아니지만 한 7, 80% 조사해 본 결과 이 나머지 지분권자들이, 즉 온전하게 우리한테 넘어오지 않는 이유가 이 나머지 이런 조그만 부지들 있죠. 요거를 원소유자가 분양하면서 도로를 조금씩 지분으로 잘라준 겁니다. 평당 약 한 30만원 돈에 팔았더라고요. 그건 무슨 얘기냐? 우리도 이 도로를 가지고 우리가 나머지 이런 땅, 이런 땅, 이런 땅들이 분양이 될 때, 또는 우리 거를 분양을 할 때, 이 도로를 이 지분으로, 좀 쉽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 아파트 소유하시죠? 그게 분양 면적과 전용 면적이 다르단 말입니다. 달라요. 이거 멍멍이가 나왔네, 귀엽게. <laughs> 멍멍이 좀 잠깐 보고 갈까요? 멍멍이가 나왔어요. 항상 이런 전원주택지는 이렇게 멍멍이가 있어요. 자, 멍멍이 좀 이따 보는 걸로 하고 또. 자, 아파트에는 전용 면적과 분양 면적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33평형 아파트다. 그러면 보통 전용 면적은 25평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그 나머지 전용 면적에는, 나머지 분양 면적에는 이제 뭐 계단실이나 복도나 주차장이나 심지어는 놀이터나 이런 것들이 다 공용으로 그 분양 면적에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다시 와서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전용 면적이 이거라면 또는 이 부동산, 이 부동산, 이 부동산, 이 부동산을 사는 사람들이 전용 면적을 이걸로 갖고 있다면 이 도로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분양 면적으로 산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팔아먹자는 얘기예요. 나머지 분양한 사람들한테. 그러면 자, 평당 30만원, 50만원에 1억 7,300만원에 나와 있는 50만원이라는 기준은 340평만 친 겁니다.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340평 곱하기 50. 그럼 1억 7천이죠? 자, 얼추 최저가하고 동일합니다. 50만원에 사서 나머지 면적은 461평이네요. 461평을 이 아직 분양되지 않은 나머지 필지들한테 30만원에만 팔 수 있다면, 자, 30 곱하기 461평입니다. 1억 3,800만원이 나옵니다. 우리가 최저가로 구입해갖고, 아니죠. 자, 이렇게 계산해볼까요? 1억 7천에 사서, 물론 이건 최저가를 기준으로 합니다만은 602-45번지와 602-47번지, 602-48번지를 1억 7천만 300만원에 구입한다고 가정하고, 나머지 도로가 안 된 이 현황도로인 임야 부분을 이제 나머지 필지가 분양할 때, 지금 이 동네가 평당 100만원입니다. 제가 지금 100만원에 분양한다는 것도 아니에요. 도로기에 그 3분의 1 금액인 30만원씩에 분양하면 약 1억 3,800, 약 1억 4천이 나옵니다. 1억 7천 빼기 1억 4천 하면 3천만원 주고 이 땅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머지 집은 다 분양해갖고 없어진다 하더라도 3천만원에 340평짜리 건물 3개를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구입한다는 성공적인 전략입니다. 예상이죠. 하지만 제 경험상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초 A급 물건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바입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가압류를 눈으로 딱 보고 지목이 도로가 아닌 임야라는 상태를 보고 조금 흥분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조사해 볼 부분이 남아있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민사 소송을 진행해야 되는 소송비도 더 추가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이 물건은 굉장히 앞으로의 가치가 훌륭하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물건으로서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조사를 하셔서 객관적으로 분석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좀 다른 주제를 잠깐 말씀드리면, 저는 경매 물건을 볼 때 이 뭔가 서류적인 거나 아니면 뭐 권리 분석이나 이런 거는 약간 뒷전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이게 진짜 돈이 될 것이냐, 이런 것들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매대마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